안녕하세요. 전자매티비입니다. 평소에 노트북과 아이패드를 들고 다니는 편인데요. 그래서 백팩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노트북 백팩 누적 판매량 일 위 타거스를 소개할게요. 특히나 타거스 브랜드는 제로 웨이스트 운동에 참여하는 브랜드로서 다양한 제품 중에서 가장 슬림한 제품으로 골라보았습니다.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가방이고 깔끔하면서 심플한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확장형 수납 공간으로 넉넉하게 들어가고 안에는 메인 수납 공간과 노트북을 넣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소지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패딩 처리되어 있었는데요. 안심하고 노트북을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외부에 퀵 스케치 포켓도 있네요. 제 노트북과 아이패드를 넣어볼게요. 참고로 아이패드는 십이 점 구 인치, 노트북은 십삼 인치입니다. 좀 더 많이 수납을 하더라도 효과적으로 수납할 수 있도록 확장형 메인 수납 공간이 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일상적인 직장인 가방으로 활용해도 좋았고 대학생분들에게도 좋은 백팩 스타일입니다. 외부에서 작업을 해야 할 때 가방이 무거우면 엄청 힘들었을 텐데 가볍게 들고 다녀서 부담이 없었고요. 여성, 남성, 나이대 상관없이 들고 다니기 좋았습니다. 왠지 백팩하면 투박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죠. 하지만 타거스는 트렌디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패딩 처리된 백패널과 어깨끈을 조절할 수 있어서 장시간 휴대에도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내부 패딩 처리로 된 노트북 안전을 걱정할 필요가 없었고요. 어깨끈도 패딩 처리되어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한 타거스였습니다. 노트북 외에도 여러가지 수납을 할 수 있으니 백팩을 찾는다면 타거스 브랜드 참 괜찮죠? 타거스 백팩이 전세계 노트북 백팩 판매 일 위인 이유를 확실히 잘 알 수 있었습니다.